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신다. 한 번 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신다. 아멘. 성도님들이 없다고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받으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없는 게 참 많습니다. 돈이 없어요, 돈. 그러면 돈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어린아이들이 엄마, 나 과자 사 먹게 돈 줘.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과자 사 먹을 돈 주잖아요. 말 빙빙 돌리지 말고 엄마, 나 뭐 사 먹고 싶은데 돈 달라고는 안 하고 나 뭐가 먹고 싶어. 어? 그럼 야, 참어 참어. 돈 없어. 또 며칠 있다가 엄마, 나 뭐가 먹고 싶어. 뭔데? 그냥 뭐가 먹고 싶어. 뭐냐니까. 그냥 뭐가 먹고 싶어. 이 새끼야, 뭐냐니까. 말 돌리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냥 그대로 솔직하게 하나님, 돈이 없습니다. 하나님, 돈을 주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그냥 솔직하게 구해요. 하나님, 전 지혜가 부족합니다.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는 건강이 안 됩니다. 건강을 주세요. 하나님이 나한테 건강을 주시면 내가 입을 열어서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건강을 주어서 내가 이렇게 두 다리로 걸을 수 있게 됐다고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돈을 주시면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돈을 주었다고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내 얘기는 하지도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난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없는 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없는 걸 구하세요. 주실 때까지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우리 인간은 어차피 미련하고 못나고 별별 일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좀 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하여 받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간증하는 일들이 벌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5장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유언을 했지요. 너는 성전을 건축하라. 그래서 아버지의 말대로 그가 왕이 되자마자 시작한 사역이 성전 건축입니다. 이 성전 건축과 일천 번제를 제가 볼 때는 동시에 한 것 같아요. 만약 일천 번제를 생각을 해보세요. 왕이 된 다음에 하루에 한 번씩 번제를 드렸다면 3년이 걸리는데 하나님이 명령한 거고 아버지가 명령을 한 건데 3년이나 있다 성전을 건축할 이유가 없지요. 그리고 이미 다윗이 성전 건축 재료를 상당수 다 마련해 놨어요. 예. 건축은 못하지만 재료는 다 만들어 놨다고요. 돌도 다듬어 놓고 막 다 했어요. 장소를 다 정해 놓고. 그래서 조금 부족한 게 있죠. 지금 이 나무 같은 거. 나무는 미리 베어다가 놔두면 비 맞으면 썩잖아요. 그러니까 안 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나무를 베는 걸 솔로몬이 지금 여기 나오는데 다윗이 상당히 많이 이미 준비를 해놨어요. 그러니 이 준비를 해놓은 잔뜩 건축 재료들이 있는데 그걸 3년씩이나 비 맞고 놔둘 이유가 없지요. 또 솔로몬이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미 강대국의 왕이 되어 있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래서 솔로몬이 건축을 준비를 합니다. 히람 왕을 만나죠. 북쪽에 있는 히람 왕을 만나서 3절을 보세요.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다윗이 지으려 그러니까 너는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전쟁을 많이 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으니까 성전 지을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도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은 성전 지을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고 네 자녀 때에 지어라. 그래서 솔로몬에게 지금 넘어온 겁니다. 성전 짓는 것이 쉬운 일인 것 같지만 어려운 일이죠. 평생에 한 번도 안 해본 분도 계시고 또 여러 번 해보신 분도 계십니다. 우리 교회는 여기까지 오는데 3번 했습니다. 3번. 첫 번째 광명성전을 지었어요. 그리고 5년 후에 똑같은 크기로 증축을 했습니다. 5년 후에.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성전을 지어서 지금 여기 지금 입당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은 복받은 분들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 내가 먹어야 될 것을 안 먹고 내가 써야 될 것을 안 쓰고 그걸 절약을 해서 하나님 앞에 적금을 들여서 건축헌금을 하신 분, 미리 대출을 받아가지고 또 건축헌금을 하신 분들, 아무나 할 수 있는 성전 건축이 아닙니다. 그렇게 자기를 희생해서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 천국에 가면 그게 여러분이 영원히 살 집이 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가서 보시고 여러분은 이만큼 드렸는데 하나님은 이만큼 집을 지어놨을 겁니다. 그러니 감사한 마음과 부끄러운 마음이 동시에 교차할 겁니다. 하나님, 저는 이만큼 했는데 이렇게 큰 상급을 준비해 놓으셨습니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좀 땅에서 좀 많이 드리는 건데, 하나님 앞에 좀 많은 건축헌금을 좀 하는 건데, 그때 그냥 이만큼 했는데 하나님 이렇게 많은 상을 준비해 주시다니 부끄럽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합니다. 이런 심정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성전 건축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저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세 번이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님들도 앞으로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는 집보다 하나님의 집은 더 아름다워야 됩니다. 다윗은 그 생각을 갖고 살았어요. 내가 이렇게 궁전에 살고 있거든. 하나님의 집은 저렇게 성막에 있다니. 내가 하나님 보기가 부끄럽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성전을 지으려고 하니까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께서 당신은 짓지 말랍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성전보다도 훨씬 더, 왕궁보다도 더 훨씬 크게 짓고 싶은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니까 못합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예루살렘 성지를 순례를 하시면 보시게 될 텐데 다윗이 살던 궁은 내가 아주 적다고 그랬습니다. 예. 다윗이 살던 궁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감땡만큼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라가 조그만해요. 나라가. 예. 나라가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큼 안 하니까 모든 게 다 적습니다. 예. 우리는 뭐 안양천 이것은 천이잖아요. 거기 가면 큰 강입니다. 예. 그러니까 생각이 틀려요, 우리하고. 나라가 조그만 하니까 모든 게, 예. 우리는 물만 흐르면 그건 또랑이잖아요. 근데 그건 강이라고 그래요. 이해가 안 가요. 하지만 우리하고 생각이 틀립니다. 예.
굉장히 조그만해요. 다윗성이 조그만하고 그 위에 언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가 다윗성이에요. 다윗성. 양쪽으로 골짜기가 있고 여기 다윗성이면 여 위에 넓은 땅, 자기보다 더 높은 곳, 하나님은 자기보다 높은 곳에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높은 곳에 아주 그냥 넓은 땅이 있는데 거기다 성전을 지었습니다. 다윗성보다는 10배는 큰 것 같아요. 성전이. 그 땅이. 에? 그 솔로몬 행각이라고 솔로몬이 지은 행각이 있고 그 안에 성전이 지은 터가 있는데 지금은 모스크가 그 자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솔로몬 행각은 그대로, 행각은 바깥으로, 성 바깥으로 이렇게 그늘지도록 쫙 만들어 놓은 지붕이에요. 지붕. 우리나라로 말하면 왕들이 지나갈 때 비 안 맞게 하는 이렇게, 에? 지붕이에요. 지붕. 우리나라 고궁에 가서 보면은. 근데 그걸 좀 크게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밑에서 햇빛을 가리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근데 엄청 커요. 엄청 커. 다윗 성전은 조그만한데 이건 막 하나님의 성전은 엄청 커요. 다윗의 신앙이 그렇게 되는 거야. 내 집보다도 하나님의 집은 더 좋아야 되고 더 엄청 커야 되고, 예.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도 누가 여러분을 섬기는데 자기를 희생해 가면서 여러분을 섬기면 그 사람한테는 여러분 간도 다 빼주고 싶잖아요. 저 사람은 너무 날 사랑하는 거야. 자기를 다 희생해 가면서 나를 사랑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그걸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요? 간도 다 빼주고 싶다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자기를 희생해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도 그 사람은 간도 다 빼주고 싶은 거야. 우리하고 똑같은 감정을 갖고 계시다니까요. 사랑이라는 감정을. 우리보다 더 커요. 그 사랑이라는 감정이. 이런 하나님을 여러분이 잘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회가 있다면 꼭 여러분도 성전 건축에 참여하시고, 이번에 우리 교회 외형이 너무 초라해서 외형을 좀 고치려고 그럽니다. 외형을 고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형편에 맞게 기도하면서 성령님께 주신 은혜대로 참여하신다면 다 하나님 나라 여러분의 집 재료가 됩니다. 하나님 나라 우리 집이 있어요. 집이 있는데 여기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신했느냐, 거기에 따라 집이 지어져요. 내가 지난번 말씀드렸죠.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권사님 중에서 돌아가신 분은 딱 한 분 계셔요. 지금까지 35년 동안에 딱 한 분 계셔. 우리 교회 오시면 무조건 장수하니까 그 상조에 안 들어도 돼요. 그건 농담이에요. 그런데 안 웃으시네. <laughs> 그분 천국에 가 있는 모습을 집사람이 보고 막 이렇게 대화를 쓰는데 집이 없대요. 권사님, 왜 이렇게 꽃밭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에서 이렇게 휴식하고 계세요? 그랬더니 전 집이 없어요. 왜 집이 없습니까? 그랬더니 제가 하나님 앞에 한 게 없잖아요. 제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게 없어요. 불편하지 않으세요? 물어보니까 아니요. 그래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해요. 여기서 와 있는 동안에 세상에 고통스러운 거 다 잊어버렸어요. 너무너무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행복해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내 친구 목사 기도하다가 또 봤는데 그 사람은 사랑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에요. 하여간 자기가 다 퍼줬어요. 다 퍼줬어요. 내가 볼 때 왜 이렇게 그냥 그렇게 사세요? 그러니까 아이 몰라, 그냥 내 거가 어딨어, 다 하나님 거지 하고 그냥 다 퍼줬어, 다 퍼줬어. 그렇게 살았는데 그 사람은 집이 너무 좋더래요. 보니까 집이 너무 크고 웅장하고 아름답고 그러면서 하나님, 나는 한 일이 별로 없는데, 나는 만큼 목회하면서 한 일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큰 좋은 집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높여주시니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나는 어떻게 해야 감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지내는 모습을 봤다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가서 내 집도 봤대요. 너무너무 크고 좋대요. 자기 집도 봤대요. 근데 자기 집은 내 집에서 한참 천사가 이렇게 공중에 이끌어가지고 날아가는데 천국에 크기가 이만하다면 내 집은 하나님 보좌가 여기 있으면 여기서 3분의 1 정도의 집이 권 목사 집이 있고, 자기 집은 여기서 또 한참 날아가서요 3분의 2 정도 여기에 있고, 그 뒤로 또 많은 사람들이 집이 있더래요. 천국에 너무 엄청 넓은데 자기 집에는 집사람이 그러는데 안에 들어가니까 집이 있는데 텅 비어 있더래요. 그래서 집사람이 나는 왜 이렇게 집이 텅 비었냐고, 목사님 집은 막 보석으로 가득 차 있는데 너는 한 일이 없지 않냐. 몸이 아프니까 못했잖아 일을. 항상 기운이 없으니까 일을 뭐 한 일이 없잖아 이러더래요. 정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집사람이 그때 갔다 온 이후로 뭘 하는 줄 아세요? 돈만 생기면 헌금해버리는 거야. 나도 하나님의 내 집에 보석 채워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 집에 하나님 앞에 헌금에 미친 사람 둘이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 어머니고 하나는 우리 집사람이에요.
예. 돈만 생기면 다 헌금해버려요. 둘 다. 예. 기가 막혀요. 나는 이런 두 여자를 데리고 살아요. <laughs> 복 터진 거예요. 복 터졌어. 예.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아, 그러면 천국에서 내 집에 놀러 와. 그랬더니 그래도요 내 집이 부끄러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우리 집에서 나누는 대화예요. 여러분 천국에 오시면 제 집에 놀러 오세요. 예. 그때는 놀러 와도 연애한다는 소문 안 나요? 왜? 남녀가 없어지니까. 그죠? 천사처럼. 그러니까 제가 방 많이 이렇게 개방해 놓을 테니까 오세요, 놀러. 예. 이렇게 천국은 실제로 존재하고 있답니다. 천국의 집은 살아있을 때 헌신한 것이 집이 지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솔로몬도 성전을 건축했어요. 참 대단한 일을 한 거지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참여하여 하나님의 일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로 헌신하든 몸으로 헌신하든 헌신한 것이 상급이 되고 복이 되어서 천국에 영원히 살 집의 재료가 됩니다. 헌신이 없으면 천국에 여러분의 집은 지어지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천국 갔다 온 사람들 얘기 공통입니다. 공통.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전도도 헌신입니다. 전도하려면 내가 몸 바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내 물질 들여서 주스라도 사다 줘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도 헌신이에요. 교회 나와서 청소하는 것도 헌신이고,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는 것도 헌신이고, 교회가 무슨 일을 한다면 헌금을 드리는 것도 헌신이고. 근데 하나도 못했어. 아까 얘기한 권사님처럼 아무것도 없습니다. 천국은 들어가시죠. 그래서 옛날에 어떤 장로님이, 그 영등포에 계신 장로님이던데, 천국에 갔더니 자기한테는 개털 모자를 씌워주더라고. 그래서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시작했다고. 다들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있는데 자기만 개털 모자를 씌워줘가지고 너무 부끄럽고 창피했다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은 이렇게 성전 건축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나는 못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헌신한 것이 뭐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남은 생에 열심히 여러분을 들여서 헌신한다면 여러분도 천국에 좋은 집을 짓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솔로몬이 이렇게 해서 이제 백향목을 가져오죠. 백향목. 좋은 재료를 쓰기 위해서 백향목. 그래서 두로왕 히람하고 이제 관계를 맺어서 백향목을 보내달라고 그러고, 사람들을 동원하는데 엄청난 사람을 동원합니다. 13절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 명이라. 3만 명. 15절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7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요, 그것을 관리 감독하는 자가 16절에 보니까 3,300명이라. 대단하죠. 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솔로몬이 지금 돈을 쓰는 거예요. 솔로몬이 헌금 걷어갖고 해요? 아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갖고 하는 거예요, 지금. 솔로몬은 목사 아니에요. 제사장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여러분처럼 평신도예요. 평신도. 평신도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 전 재산을 들여서, 다윗도 자기 전 재산을 들여서 헌금 걷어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전 재산을 들여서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쓰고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할 일이 뭐예요? 여러분의 재산을 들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여기시고 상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을 높여주시기도 하고 더 부유하게 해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천국에서 더 아름다운 곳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하시기도 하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솔로몬과 같은 믿음 달라고 기도하시는 새벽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특별 새벽기도 소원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저들이 드려진 예물을 받으시고 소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건축헌금, 방송 선교헌금, 일천 번제예물 11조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